어, 덥다. 아, 오늘 타프 쳐야 되네. 와, 근데 저기 갔다 오면은 흠뻑 덥겠지? 와. 오, 차가! 제가 비광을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타프를 쳐보려고 하는데 타프를 제대로 쳐본 적이 없어.
아니, 타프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아, 그냥 일반 타프 칠걸. 어, 덥다. 잠시 이 선크림을. 아, 오늘 타프 쳐야 되네. 지금 막 도착해가지고.
선크림 좋은 거 쓰네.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좋은 거예요? 이거 좋은 거예요? 그럼 좋다고 하니까 한 번 더. 좋다고 하면 한 번 더 발라야지. 내 피부는 소중하니까. 그래도 모자는 쓰고, 쓰고, 어, 어. 자, 이제 밖, 밖으로 나가볼게요. 와, 지금 현재, 어우, 눈부셔. 현재 이렇게 생긴 곳에 왔어요. 와, 저기 한번 가볼까?
합성 같다.
합성 같죠? 근데 햇빛 엄청 뜨겁다. 절경이죠? 근데 저거 인공폭포 같은데? 우산 가지고 한번 가볼까? 이거 여기 어디서 내려가는 거야, 근데? 여기 이 짝으로는 못 내려가고요. 인공폭포처럼 보이는데? 인공폭포가 아니면은 이렇게 물이 내려올 수가 없거든요? 저쪽까지 걸어가는데 얼마 걸리지는 않아요. 우와, 폭포가 여기까지 떨어진다. 와, 근데 저기 갔다 오면은 흠뻑 젖겠지? 여름에는 사람들이 거의 보통 간단하게 채비를 하고 캠핑을 많이 합니다.
근처에 음식점은 있나요?
근처에 식당 같은 거요? 있어요. 저기 맞은편에 식당 건물일 거예요. 저기 맞은편. 저기, 저기 카페 건물 있죠? 식당은 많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황태가 맛집인가 봐. 황태, 건어물 판매장 이런 데가 되게 많아. 이렇게 음식집이 이렇게 있다. 감자전, 선채비빔밥, 황태, 해장국, 황태구이, 더덕구이. 이렇게 있다. 근데 여기 어디로 내려가야 돼? 내려가 볼게요.
천연 미스트다.
그러게 오늘 천연 미스트. 잠시 폭포 속으로 한번. 와. 오, 차가. 제가 비광을 보여드릴게요. 비광. 와.
어, 장난 아니다. 이제 가봐야지. 어, 여기서 보는 또 배경은 또 이렇구나. 오늘 저 배경으로 캠핑을 합니다. 오늘 아주 간단하게 할 거예요, 세팅. 의자, 이것은 밥.
간단히는 뭐가 간단히야. 짐 겁나 많네.
아우, 캠핑 안 하는 사람은 쉬어라. 자, 여기서 뺄 거 얘기해봐. 뭐뭐를 빼야 되는지. 의자. 여기서 뭐를 빼야 되는지 얘기를 해봐. 텐트, 그릇, 그리고 밥, 그리고 이거 패킹할 거, 조명, 멍석. 자, 어떤 걸 빼야 돼? 뭐가 빠, 뭐가 빠지면 될까?
너만 빠지면 될 거 같아.
아, <laughs> 됐거든? <laughs> 쾌 그냥. 타프를 먼저 쳐야 되겠는데. 나 근데 참고로 타프 안 쳐본 지 꽤 됐어. 참, 타프를 제대로 쳐본 적이 없어. 간단하게 타프를 쳐보려고 하는데 타프를 제대로 쳐본 적이 없어. 수방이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이게 차량, 차랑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하는 그런 타프예요. 보이나?
아니, 타프 그렇게 치면 안 되지.
응. 저기요, 제 맘대로 할게요. 와씨, 뭔가 이상한데? 뭔가 좀 많이 이상한데?
풀어서 다시 해.
귀찮은데? <laughs> 풀기 귀찮은데? 풀기 귀찮은데? 그냥 이대로 할까? 뭐 자리 깔고 눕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원래 캠핑이란 게 자리 깔고 눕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편한 대로 하는 것도 방법이야.
그쵸? 맞아요. 편한 대로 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제가 근데 캠핑 이 년 차인데 타프를 안 쳐본 지 좀 꽤 됐어요. 꽤 된 게 아니라 오늘 처음 치는 거도 마찬가지. 지금 이렇게 타프를 칠 예정이에요. 이런 식으로. 아, 귀찮아.
무지개다.
어, 무지개 봤어요? 어.
폭포 너무 예쁘다.
그쵸. 폭포 같은 거 이쁘죠? 내가 이것 때문에 여기로 왔거든요. 이것만 박으면 돼요, 타프는. <laughs> 아, 겁나 슬퍼. 어, 어떡해. 겁나 슬퍼, 어떡해. 아니, 원래 정석대로 그냥 타프를 쳤으면 조금 더 쉬웠을 텐데. 어, 또 무지개다. 무지개 보여요?
응, 잘 보여.
음, 텐트를 어디다가 치지? <laughs> 근데 타프 칠 의미가 없어. 난 여기에다가 테이블을 깔 거거든요. 덥다. 아, 그냥 일반 타프 칠걸. 괜히 촬영용 타프 쳐가지고. 어? 무지개 또 이쁘게 핀 것 좀 봐.
여지까지 세팅 중이야?
그러냐? 하루 이틀이요? 이렇게 더울 땐 좀 쉬어가면서 해야 돼.
그러다 해 떨어지겠다.
해 떨어지라고. 으짜. 이제 세팅 막 끝나가지고 조금 쉴게요. 뭐,
오늘 불멍할 거야. 식사는?
오늘 불멍은 안 할 거고 그냥 새우 간장요리 구이. 그 전에 그것만 먹을 순 없잖아. 팔도 비빔면 먼저 먹고. 오, 배 격하게 고프다.
직접 요리할 거야?
아니야, 밀키트야. <laughs> 아, 이 더운 날씨에 더워 죽겠는데 무슨 요리까지 해. 내가 오늘은 여기다가 얼음을 챙겨왔어. 커피를 먼저 먹을까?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해.
안 더워?
너무 더워. 아까 전에 타프 치는데 죽는 줄 알았어. 일단 물을 끓여볼까?
어떻게 칼질하는 게 불안하다?
응. 제가 좀 칼질을 못해요. 해야지. 자, 이거를 물기를 빼야 돼. 내가 지금 그릇을 되게 협소하게 가지고 왔어. 또 얼음을 이걸로 이렇게 해서 먹을 거야. 이거다가 아까 전에 거기 잘라서 이렇게 이거를 소스를 먼저 넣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냉면 끝. 팔도 비빔면.
그건 뭐야?
먹긴 뭐야, 먹는 거지.
안 비벼질 것 같은데?
겁나 잘 비벼졌거든? 일단 이거 하나. 음, 먹어야 좀 맛맛인데.
음. 음.
노숙이야?
좋은 말로 캠핑이야.
불쌍해 보여.
안 그래도 나 먹는 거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지? <laughs> 저는 그래도 낭만 있어요. 얼음을 보냉병에다가 담아왔는데 어, 꽤 오래가네요. 치워.
안 추워?
네, 좀 추워요. 추운데 내가 여기다 얼음을 왜 놔는지 모르겠어요.
폭포 없네?
오케이요. 폭포 끝났어요. 음. 인공 폭포라서 폭포 이제 끝났어요. 좀 전에. 어, 예전에는 뭐 하느냐고 그렇게 바빴지? 오늘은 왜 이렇게 한가하지? 뭐가 되게 좀 한가하네요. 심심한데 화장실 구경시켜줘.
심심하다고 화장실 구경시켜준다는 얘는 또 뭐야?
<laughs> 네. 와, 저 높이 수준 삼 봐요. 원래 제가 머물 자리는 여기, 원래 제가 원래 알 육 번 자리를 예약했는데 옆에 사이드에, 사이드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시끄러울까봐 저 옆자리로 옮긴 거예요. 음. 여기 딱 문을 열면 남자 화장실 있고 여자 화장실 있고, 여기서 이렇게 손도 씻고 나오, 나오게. 음. 여기는 여자 샤워실, 여기는 개수대. 수세미 다 있고. 음.
자, 이제 식사를 좀 해볼게요. 오늘의 부메뉴. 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새우 감자 버터구이. 오늘 이거 서 짠, 짜라란 짠 짠. <laughs> 아니, 하나 흘렸어.
오 초 안에 주워 먹으면 돼.
닭고기. 아니야, 여기 바닥이 흙바닥이야. 늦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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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시원하다. 음.
날벌레 많다.
네, 아무래도 여름이다 보니까 벌레들은 어쩔 수 없어요. 음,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여기 이렇게 옷 놓는 데도 있고 너무 괜찮다. 이렇게 거울도 있고 여기 이렇게 머리 말리는 것도 있고.
히말라야를 갈 건데 히말라야를 열기구 이런 게 있긴 하던데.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와, 이제 아침인가요? 밤새 새가 엄청 왔다 갔다 했나 본데.
와, 저는 아이스 커피를 한 잔 할까 합니다. 아, 저는 여기 토스트 조식이 나온대요.
아침은 뭐야?
그래가지고 이따가 여덟 시에 가지러 가면 되거든요. 얼음에다가 헤이즐넛 한 잔 해야지. 우후. 얼음 남았다. 오, 여기다가 얼음 챙겨 다니면 괜찮네. 따로 하나 더 살 필요 없이. 헤이즐넛. 음, 시원하다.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아, 오늘 일찍 출발해야 돼서. 오늘 일찍 출발해야 돼가지고 제가 오늘 또 일정이 있거든요. 오늘 제가 교육받는 날이라 요새 또 배우는 거 있어가지고 기회 졌을 때 바짝 배워놔야지. 아, 아무튼 너무 좋다. 좋습니다.
햇빛 안 뜨거워?
햇빛 살짝 뜨거워요. 근데 지금 엄청 막, 엄청 막 덥지는 않고. 다다음 주는 바다로 갑니다. 다다음 주는 바다로 가는데 거기 식당, 식당 음식 코스가 공짜야. 혹시 비키니? 아니, 나 살쪄서 비키니도 못 입어. 아니, 살을 뺀다는데 왜 자꾸 찌지? 아, 신기하네. 빼야 되는데.
너 살 뺀다고 한 지가 삼 년이 넘었다.
오.
교비 먹는데 빠지겠냐?
아, 무의식적으로 빵 터졌네요. <laughs> 방심하다가. 아, 이제 여기 조식 나올 시간. 음? 자리 없네? 바꿔주려고 했는데 근데 사장님이 없어. 뭐야? 안 주려나 봐. 여덟 시 반에서 아홉 시에 오라고 그랬는데.
나 밥 빨리 먹고 가야 되는데. 갔다 올게요, 다시. 없어.
아침 그냥 네가 해먹지.
아, 아홉 시 넘겨. 나 지금 열 시에 출발을 해야 돼. 지금 딱 철수하면 딱 좋겠다. 아침도 못 먹고 가고. 이번 거는 아침도 못 먹어서 유튜브 어떻게 편집하냐? 아, 캠핑장에서 아침 못 먹고 간 적은 오늘 처음인데. 아니, 조식을 안 준다고 했으면 내가 진즉부터 일어나자마자 아침 준비를 했지. 볶음밥은 가지고 있었거든. 근데 어제 조식 준다 해서 내가 할 생각을 안 하고 있었거든. 가입시다. 다들 한 주 시작하는 거 되게 아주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가자, 가자. 더워지기 전에 빨리 철수해야지.
You got me overthinking, yeah, what we could be. Needed some clarity. I'm in too deep now. Can't help but picture fantasies. Just you and me, like it's meant to be. Can't you see, baby? You got me overthinking. When you come closer to my body, a delicate touch of instinct. Moving slow, but my heart.